이제 사람들하고 1대1로 기도를 몇 년씩 하다 보면은 딱 드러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아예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빨리빨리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중간에 좀 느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다 다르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는 이거예요. 회개를 얼만큼 빨리빨리 하냐에 따라서 진도 빨리빨리 나가요. 많은 경우에 회개하자 이러면은 회개하는 거를 대단히 손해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치 물건 사는 것처럼 그리 생각해요. 응? 물건 살 때 내가 10만 원짜리가 있다 치자고요. 10만 원짜리 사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보잖아요. 만약 소고기가 있다. <laughs> 소고기 옷에 얼마 하는지 모르겠지만 10만 원짜리 소고기가 있다 하면 10만 원짜리 10만 원 주고 큰 돈 가지고 소고기 사기 전에, 야, 이게 맛있는 건가, 이게 지금 뭐 소고기 있으면 막 들어보고 막 이게 지금 허연 거가 요게 조금 더 적고 이게 좀 더 많은데, 또 어떤 사람은 허연 게 많은 게 맛있다 하던데, 아, 이거 무슨 상표가 무슨 코스코 무슨 소고기가 있다라면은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코스코 소고기가 맛있냐 아니냐 사기 전에 그거를 어마어마하게 따지거든요. 세상 거는 그렇게 따져야죠. 왜? 세상은 속이기 때문에. 하나님 거는 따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우리를 속이지 않거든요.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그것마저 나타내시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은 하나님을 위해서 회개하라 그랬는데 내가 회개했는데 괜히 회개했다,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시키면 시킨 대로 일단 하나님을 조금 숙이고 회개하고, 주여 하려고 보니 안 되네요. 아, 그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세요. 그걸 안 하고 자기가 요리조리 어마어마하게 재보는 거죠. 휴가 하루 내고, 휴가가 좀 비싸긴 하지만은 휴가 하루 냈다, 휴가 열흘 내고 내가 열흘 동안 기도했다, 그게 무슨 큰 손해냐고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를 생각한다 그러면 내가 열흘 하루에 막 10만 원씩 100만 원 내가 손해보고 하나님 앞에 열흘 딱 해가지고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응답 주실 때까지 내가 기도하겠다, 이렇게 뜻을 세웠어요. 그게 무슨 큰 손해냐고요, 평생에. 근데 사람은요, 뭐 열흘 100만 원, 뭐 500만 원 그 정도가 아니라 5분 회개 기도도 하기 전에 내가 코스코에서 소고기 사는 거하고 똑같이 따지고 물어보고 회개하면 진짜로 뭐가 오나 막 이렇게 한다고요. 그거에 따라 가지고 주님의 은혜가 빨리 오기도 하고 천천히 오기도 하고 아예 안 오기도 하는 것입니다.